안녕하세요. 이은아의 건강을 부탁해 신경과전문의 이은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 주제는요, 혈관 위협하는 콜레스테롤, 이것 낮추는 식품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콜레스테롤 높은 병을 우리가 고지혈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콜레스테롤 높은 분들은 굉장히 많고요. 특히 이제 중년기 여성분들은 여성 호르몬이 떨어지면서 열 명 중에 한 세네 명 이상은 고지혈증을 앓게 되는, 이게 이제 만병의 근원이 어, 콜레스테롤이 높아지는 병입니다. 참고로 여러분들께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 텐데요. 우리가 정말 장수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우리 평균 수명이 뭐 팔십칠 세, 그래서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 인간이 이렇게 오래 살 수 있게 어, 된 어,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요, 어, 고지혈증 약이 개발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오래 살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어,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콜레스테롤이 높아지면 혈관들을 다 막거든요. 심장의 혈관, 뇌혈관, 모든 혈관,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 높아지면 고혈압, 뭐 당뇨, 이것, 이것이 고구마를 쭉 캐면 주렁주렁주렁 이렇게 달려오는 것처럼 꼬리에 꼬리를 물고 만병을 다 이렇게 같이 친구처럼 끌고 가는 게 이 콜레스테롤 높은 고지혈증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콜레스테롤 낮추는 방법만 잘 알아도 심혈관, 뇌혈관, 어, 혈관성 치매, 그 다음에 노인성 치매, 각종 질환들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식품 세 가지는요, 첫 번째는 바로 미역과 다시마입니다. 이 미역과 다시마에는요, 알긴산이라는 그런 성분들이 있는데, 그, 어, 이 알긴산이 몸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고 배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미역과 다시마는 섬유질이잖아요. 그러니까 섬유질을 드시면 우리 몸에 콜레스테롤이 이렇게 흡수되는 것을 어, 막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기를 먹거나 콜레스테롤이 많은 그런 음식을 같이 먹을 때는 이런 미역이나 다시마 같은 것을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이 콜레스테롤이 우리 몸 안에 많이 이렇게 흡수되지 않도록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식품은요, 바로 녹차입니다. 이 녹차 안에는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항산화 물질이기도 하면서 우리 몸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을 막고 배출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를 마실 때는 홍차라든지 뭐 이렇게 똑같은 녹차라도 발효를 좀 덜한 그 녹차가 카테킨이 가장 많은 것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왕이면 여러분들이 혈관 건강을 잡으려면 녹차를 꼭 드셔야 됩니다. 세 번째 콜레스테롤 낮추는 식품으로는요, 보리와 현미입니다. 이런 잡곡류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그런 성분들이 있는데, 어, 이 베타글루칸도 콜레스테롤을 우리 몸에 쌓이지 않게 하고 배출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그 잡곡류의 섬유질이 또 많이 풍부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드시게 되면, 어, 콜레스테롤을 배설하는 효과도 있고 다이어트, 날씬해지는 그런 효과도 우리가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병의 근원, 혈관을 위협하는 콜레스테롤 낮추는 식품 세 가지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하셨는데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매일매일 이런 콜레스테롤 낮추는 식품을 드시면서 혈관 건강을 꼭 지켜보십시오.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께 널리 알려주십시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